원래 다 그런 거 아니겠어? 항복해.
진압 속도를 진압해야 돼, 나는. 속도를.
하나 둘 셋 하면
잠깐, 잠깐, 잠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지!
아 씨발. 아! 야, 너지? 네. 이만큼
끝이야?
이게 뭐야?
끝이야?
네.
아이씨, 깜짝 놀랐네.
역시 비비탄만이 가지는 이점이 있어.
아, 나 진짜 이거 어떻게 맞추라고? 와. 야, 이거 그래도 재밌다, 야.
이거.
야, 이게 뭐지? 만약에 집에 스와시 들어오잖아. 근데 마지막으로 방에 갇혔어. 나 그 느낌 느꼈어. 진짜. 존나 방법이 없어.
노다.
와.
내가 씨, 문 까고 도래 털라 했는데.
처음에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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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면.
아, 야, 이게 씨발 왜 안 열려 이거?
이따 영상 보면 알겠지? 내가 동균이를 정확히 맞췄어.
야, 대단한
솔직히 동균이 나한테 팀 킬 당하긴 했는데,
어차피 마지막에 끝났잖아. 그냥 재밌으라고 이렇게 문 닫고 씨발.
동균이 명치 정확히 두 번 맞았어.
표정이 아주 그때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, 너 뭐 팀 킬도 했어?
내가 얘 동윤이 쐈다니까?
대단한 5인 사격이었어.
내가 이러고 딱 파이컷 하면서 딱 갔는데, 와, 빵빵 쐈는데 얘야.
대단한 5인 사격.
<coughs>
아, 진짜 여기 차 가져가지고.
우리 사진 안 찍어?
브리지!
올라가서 카메라 위에 카메라 위에 있어.
어? 어.
야, 지금 이거 뭐 켜져 있냐?
몰라, 나도.
뭐 써져 있어?
뭐, 아무것도 안 쓰는 것 같은데?
액정에?
아무것도 안 썼어. 뭐, 불도 안 들어오고.
그래? 이번에 꺼졌나 보다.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
저한테 토네이도 수류탄이 이겼다는.
안 돼!
안에서 그리고 잠수 보고.
이겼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너무 거 아니야?
방 안에서 항전하길래.
뭐 2명 다 들어갔어.
또 내려가서 안 나왔어?
네.
아, 진짜 또 힘이 불리해. 못 넘어가. 마지막으로.